미국의 다음 대통령은 트럼프가 됐습니다. 어제 개표가 진행 중에 트럼프 당선이 거의 확실시되는 시점부터 전 세계의 돈이 빠르게 비트코인으로 몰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는데요. 제가 비트코인 육십육 점 팔 케이 부근에서 반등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육십육 점 팔 퍼센트 찍고 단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진짜 불장에서는 얼마에 팔아야 가장 크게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과연 트럼프 시대가 온다면 기대되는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갈 것인지 쭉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비트코인. 하지만 그에 비해 알트코인은 아직 가지 않은 기이한 현상, 예, 오늘 영상에서 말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막바지에 비트코인 진짜 불장과 함께 꼭 담아두어야 할 알트코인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역대급 돈 벌 수 있는 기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코인 정보는 빠르고 빡세게 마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트레이더 마하일입니다. 코인 투자자라면 초미의 관심이었죠. 아니, 바램이었죠. 트럼프의 당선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더욱 이번 미국 대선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미국 대선은 전체 선거인단 오백삼십팔 명 중에 과반 이백칠십 명 얻은 후보가 승리하는데요. 트럼프 후보는 최대 승부처 펜실베니아에서 이기면서 승기를 굳혔고 이백구십사 명 선거인단을 확보하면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대통령 정책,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대통령 정책에 강력한 힘이 되어줄 상원의원과 하원의원 각각 과반 기준이 넘어서면서 사실상 트럼프의 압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트럼프는 내년 일월 이십일 월요일이죠. 대통령 취임식에서 선서를 하게 되고 그 기점부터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솔직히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부끄럽지만 비트코인의 가격 반등, 반등 가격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주일 내내 이렇게 하락을 보일 때 제가 정확하게 여기서 매수해라, 절호의 마지막 기회다, 꼭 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움직임 보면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약간 횡보세가 아니라 좀 과격하게 좀 움직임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네, 충분히 십일월 오일 기점 이후로 개미 털고 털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 핑크 색깔이 칠 개월의 저항선인데요. 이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작용하면서 저점을 형성할 보고 있습니다. 네, 이 구간이 바로 육십육 점 오 케이, 육십칠 점 삼 케이 요 부근으로 바라. 보셨죠? 정말 제 말이 맞죠? 맞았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점 보러 가면요, 무당이 저보고 신내림 받아보더라고 합니다. 여러분 부자 될 수 있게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리고 떡상할 코인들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신 분은 코인 투자해서 부자 될 것이고요. 안 누르신 분은 돈 못 버실 겁니다. 비트코인이 삼억 간다, 이억 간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트럼프가 당선되면 왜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유도 여러 차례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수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현재 가상자산 시장의 엄격한 증권거래위원회 수장인 게리 겐슬러 위원장을 해고해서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좀 트럼프가 지난 칠월부터 얘기하고 다녔죠. 지난 칠월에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에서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들겠다 이렇게 좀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을 해임하겠다 이렇게 좀 선언을 했었는데요. 작년 유월이죠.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 미국의 최대 코인 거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미등록증권을 판매했다는 혐의로 소송을 제기한 상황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유명 거래소 크라켄, 바이낸스, 그리고 에프티엑스죠. 사기범 뱅크맨 프리드먼, 그 다음에 루나, 권도형 등 암호화폐 업계의 유명 개인과 단체에 대해서 집행 조치를 취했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조성자로 추정되는 세 명과 그 다음 열다섯 명의 개인이 형사 기소됐으며, 이는 에스이씨의 적극적인 법 집행을 하는 이런 의지로 좀 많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가상자산의 저승사자다 라고 좀 게리 겐슬러가 좀 불렸었는데요. 또 최근 구월 달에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위원회 위원장이 비비씨와 인터뷰를 했었는데, 가상자산 산업은 사기다, 과장된 주장자들로 가득 차 있다고 좀 비판을 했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가상자산에 비관론적이다 보니까 우리 이티에프 이런 것들 승인이 굉장히 좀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기관들의 투자가 그동안 정체되어 왔습니다. 반대로 친암호화폐 인사로 만약 교체가 된다? 그러면 미국이 가상자산 수도가 되는데 속도가 붙을 겁니다.
트럼프 정부에서는 네, 누가 과연 임명될 것인가 이렇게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크게 개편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후임자로 crypto mommy라고 불리는 예, 헤스터 피어스, 현재 에스이씨 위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 위원인데 바로 이분이죠. 예, 이분 헤스터 피어스 에스이씨 위원인데 이분이 어, 코인 텔레그래프는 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피어스가 에스이씨의 집행 중심 규제 방식에 대해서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가상자산 업계를 위해서 규제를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밝힌 만큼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인사를 한다면 아마 요 crypto mommy라고 불리는 헤스터 피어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코인 텔레그래프에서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요. 만약에 친암호화폐 인사로 교체가 되고 정책들도 많이 바뀐다면 당연히 기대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집권 때 어, 이티에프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기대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보면요. 캐너리 캐피탈, 비트와이즈, 이십일 쉐어즈, 어, 이 세 개 기업 자체가 지금 거래, 어, 에스이씨에다가 어, 현물, 리플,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신청을 한 상태고요. 최근에 현물 완료했다, 아, 완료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너리 캐피탈하고 비트와이즈는 세 번째, 어, 빠꾸먹고 빠꾸먹고 했지만 세 번째 신청을 했다. 오히려 트럼프가 규제 완화하고 업계 요구를 좀 약간 수용할 경우에 당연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리플, 솔라나 비롯한 여러 가상 자산, 심지어는 예, 밈코인 이티에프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티에프 승인들이 가속화될 것이고, 이런 이티에프들이 만들어지면 뭐 개인 투자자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 은행이던 대형 기관들의 투자가 나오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큰 규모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티에프 예, 굉장히 승인 기대감이 높아진다. 이게 지금 큰 이슈고 큰 기대감이다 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어, 현물 이티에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상장 가능성, 예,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 가장 먼저 법정을 개정하고 하면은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와 관련된 법이 많이 개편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계가 가장 주목하는 건 지금 트럼프가 약속한 Operation Choke Point 이 점 영 규제인데요. 이것을 완전 철폐하겠다. 이 해당 규제 자체로서는 은행의 가상자산 서비스의 가상자산 기업의 은행 라이선스 발급을 금지한 행정 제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해당 규제는 은행의 가상자산 서비스하고 그 다음에 가상자산 기업의 은행 라이선스 발급을 금지한 행정 제재다. 이게 좀 가장 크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상 가상자산 시장의 자금 유입 경로를 좀 차단한 셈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되는데요. 가상자산 업계에서는 Operation Choke Point 이 점 영 이후에 가상자산 시장의 유동성이 크게 줄어들어서 예전과 같은 상승세에 사라졌다고 좀 보고 있는 반면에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회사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창업주 마이클 셰일러가 향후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비트코인 은행을 만들어서 시가총액 일조 달러로 성장시키겠다. 또 목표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 예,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삼십 퍼센트 트럼프 당선 이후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초급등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상자산 산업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 현재 국내에서도 가장 큰 화두, 법인의 가상자산 투자 허용 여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법인은 가상자산 투자 못하게 좀 막아놨거든요. 그 계정을 못 만들게 만들어놨어요. 근데 미국 규제 방향성에서 글로벌 표준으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미국 규제 환경이 변화하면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어쩔 수 없이 규제 완화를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티에프든 뭐든 충분히 투자 가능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클 셰일러 뿐만 아니라 트럼프 당선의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일란, 일란, 스타 일란, 예, 일론 머스크입니다.
We have a new star. A star is born, Elon.
세계 일 위 부자 이 일란이 트럼프가, 어, 머스크한테 정부 효율위원장 맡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내가 이기잖아? 그러면 너가 맡아 이거. 오케이? 일론 머스크한테 요청을 했어요. 부적절하게 정부 지출 이런 것들을 절약할 수가 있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함께 얘기되면서 일론 머스크한테 제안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바로 오, 그 나는 나는 봉사할 용의가 있다 하면서 X, 예전 트위터죠. 트위터에다가 이걸 올렸습니다. 이게 약자예요, 약자. 이 보시면 Documentary of Government Efficiency, 정부 효율성 부서, 약자로 도지. 이러면서 도지코인이 굉장히 급등했었거든요. 세계 일 위 부자가 지금 테슬라도 굉장히 비트코인을 많이 모으고 있고, 거래도 테슬라 구매하거나 뭐 스페이스엑스 등 어쨌든 거래할 때 비트코인은 코인을 지금 예전에 한번, 어, 거래할 수 있게끔 허용하겠다라고 밝힌 이후에 굉장히 밈코인들이 많이 떴었는데요. 앞으로 이제 미국의 정책에 따라서 혹은 일론 머스크의 정부 인사에 따라서 많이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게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좀 비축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었는데요. 현재 미국이 보유한 비트코인 약 이십일만 개 정도 됩니다. 예, 요거를 절대 파지 않겠다. 아, 이렇게 선언을 했었는데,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인정한다?
아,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엄청난 이슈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희귀한 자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가 기축통화로 공식으로 인정됐었던 게 천구백사십사 년도였습니다. 이때 미국이 전 세계에서 최대 금 보유국이었기 때문에 금본위 제도를 통해서 달러 가치를 금하고 어, pegging시킨다 해서 각국의 통화는 미국 달러의 가치에 연동된다, 이렇게 좀 선언을 했었습니다. 이때 그래서 일 온스에 삼십오 달러 완전히 이게 정해놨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딱 고정을 시켰어요. 이때부터 세계 여러 나라들은 금 대신 달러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달러를. 왜? 얘네가 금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금은 달러다 라고 선언했기 때문에 보통 세계 각국이 달러를 보유할 때 현금의 형태가 아니라 달러 자체 종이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채권, 미국의 채권 형태로 보유를 하게 됩니다. 어차피 미국 채권은 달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자도 받고 달러 값이 오르면 그만큼 또, 어, 수익, 자본 이익이 생기니까요. 미국 달러가 기축 통화가 되었다는 것은 미국 정부가 돈이 필요해서 채권을 발행하면 시장에서 늘 미국의 채권을 구매하려는 대기 수요까지 존재한다. 이걸 뜻하는 건데요. 생각해 보세요. 나한테 돈 빌려준다는 부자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돈을 흥청망청 쓰고 갚을 때 어, 내가 돈을 찍어내서 갚으면 되죠. 하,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미국이 세계의 패권을 쥐게 됩니다. 그 뒤로는 전 세계에서 미국 채권, 금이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좀 취급되어 왔었는데요. 작년에 세계 삼 대 국제신용평가 기관 중에 하나인 피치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최고등급 triple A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강등을 했습니다. 삼 대 국제신용평가기관인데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한 게 이천십일 년 스탠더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가 실시한 이후에 십이 년 만인데요. 미국 정부의 살림은 수입보다 지출이 좀 많은 구조입니다. 소비의 나라라고 하죠. 예산안이 의회에 통과해서 확정이 되더라도 이를 집행하려면 행정부가 국채 발행으로 돈을 빌려야 합니다. 다만 행정부가 독단으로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국가 부채가 천정부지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백악관하고 협의해서 빌릴 수 있는 돈의 한도, 즉 부채 한도를 어, 결정하도록 규정되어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국가 부채 한도 문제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무려 삼십일 조 달러예요. 달러. 원도 아니고 달러. 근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무려 삼십사조 달러가 넘어섰습니다. 만약 이러한 정부가 부채 한도에 묶여서 돈을 빌리지 못하고, 어, 미국의 기업들이나 해외의 채권자들한테 빚을 갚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 디폴트라고 하죠. 디폴트 상태, 즉 국가 부도 사태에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 차 대전 이후에 최근까지 미국은 국가 부채 한도를 백 회 걸쳐서 상향 조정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정치적이 좀 양극화가 되면서 부채 한도 상향 이 이슈가 당파 싸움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로 공화당은 부채 한도 상향을 빌미로 해서 민주당에 어, 정치적인 굴복을 좀 요구하는 시기인데요. 민주당 정권 때 보시면 바이든이 민주당 정권이었죠. 이 기하급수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좀 많이 늘어났었죠. 이때 많이 늘어났던 게 바로 코로나 기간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트럼프 행정부 말기, 바이든 행정부 초기인데 이때부터 좀 급격히 늘어났고 오히려 그 이후에 이 상승폭이 기울기가 굉장히 가팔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면서 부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의 채무 불이행 사태가 난다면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미국 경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냥 휘청휘청 될 겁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는 미국을 핵심 교역국으로 두고 있는 전 세계 여러 국가가 엄청나게 좀 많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미국 달러가 전 세계 기축통화 역할을 하기에 그러한 기능이 상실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금에서 시작해서 석유로 미국 달러의 기축통화로 통용되어 왔었는데 이제는 사우디, 중동 국가들도 미국의 등을 돌렸고 미국도 자체적으로 석유가 지금 세계 일 위 생산량이 되다 보니까 달러를 기축통화로 유지시킨다. 그러면 뭐다? 뭐가 필요하겠어요? 앞으로 전략 자산이 발행이 딱 정해져 있는 이천백만 개밖에 딱 발행할 수가 없는 비트코인. 자, 앞으로 부자 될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다? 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칠 개월 동안 이 고점 라인들, 예, 이 고점 라인들이 저항선이 되면서 연결한 점들을 연결하니까 이 저항선이 만들어졌고요. 그쵸? 이 핑크색 저항선을 지지난주죠. 돌파한 이후에 일주일 동안 크게 하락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선이 오히려 든든한 지지 기반처럼 지지선으로 손바뀜이 나왔었고요. 이걸 토대로 해서 딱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까지 좀 급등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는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임을 보일 것이냐, 이제 당선됐죠, 재료 소멸되지 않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좀 단봉들, 오늘과 같은 이런 단봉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트럼프가 인터뷰를 하거나 혹은 뭐 어떠한 발언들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쭉 이렇게 상승 패턴 보이고 또 왔다 갔다 보이다 쭉 상승 패턴 보이고 강한 수급을 동반한 급상승의 여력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제가 지난 방송에서 보시면 정확하게 삼 개월 지지선인 이 청록 색깔 지지선, 예, 여기 부분까지 왔으니까 지금 매수해도 된다. 지금 요 구간 매수 자리다. 매수하셔라. 뭐 일, 조금 떨어지더라도 매수하셔야 된다라 말씀드렸어요. 보시면 정확하죠? 예, 이천삼백팔십오 달러. 예, 이천삼백팔십오 달러 저점을 정확하게 찍고 이천삼백오십칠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어쨌든 이천삼백팔십오 달러까지는 제대로 네, 매수하기 굉장히 적절한 구간까지 올라왔고요. 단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급등했고 오늘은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네, 단숨에 이 박스권 상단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정 왔다 갔다 보이면서 상승, 왔다 갔다 보이면서 상승, 이런 식으로 패턴 보일 수 있고요. 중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 너무 예상치도 못하게 가파르게 올랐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겁 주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 두 가지 패턴 기억하시면서 오히려, 어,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저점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부자가 이미 되셨을 겁니다. 마음적으로도 부자가 되셨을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아직은 빼를 들기 이르다. 이제 시작이다. 자, 그 다음 솔라나 보겠습니다. 솔라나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청록색 저점 부근에 돌아왔고, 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부근이 피보나치 되돌림 삼팔이 구간이라서 이 상승 패턴에 따라서, 어, 삼팔이면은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어, 저점 지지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삼 개월까지의 지지선과 피보나치 삼팔이 되돌림이 만나는 교차하는 부근이다. 여기서 매수하셔라. 그 가격은 백오십구, 백육십일 달러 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백오십오 달러까지 내려왔지만 충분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에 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방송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 지금 굉장히 뿌듯하시고 부자이실 겁니다. 벌써 상승 여력이 바로 오 퍼센트와 바로 십이 퍼센트 급등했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왔고, 여기도 칠 개월 이 밴드 고점, 고점 연결되었던 고점 이 저항선을 이번에 돌파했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돌파했습니다. 당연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저점 유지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 나올 수 있다. 예, 이러한 그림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 영상이었죠. 예, 제가 관심 종목을 좀 바라보고 있던 룸 네트워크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룸 네트워크 같이 차트 한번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번 말씀드렸던 이러한 저점 연결선들 충분히 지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기회 여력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내려왔습니다. 조금 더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손실을 안 볼 거고, 오히려 좀 risk taking을 하겠다 하면은 전 저점 부분까지만 손절가 잡고 오히려 매매하면 충분히 리스크는 로우 리스크, 하지만 수익은 상방이 많이 열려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 지금 가격이 오히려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가격하고 똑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아직 늦지 않은 상태다 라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 충분히 비트코인 다음 장에 알트코인도 이제 대시세 폭발할 수 있다라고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따라서 알트장이 다시 크게, 어, 불이 붙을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종목으로 제가 스택스 관심 있게 보고 있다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스택스 일봉 차트입니다. 스택스 일봉 차트인데 아무래도 가격 흐름이 이렇게 좀 하방으로 좀 연결되어 있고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저점 이후에 반등세 좀 그려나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룸 네트워크와 굉장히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난번 말씀드렸던 가격하고 예, 그 선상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 리스크 관리는 전 저점 예, 부근으로 설정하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상방으로는 충분히 많이 열려 있다. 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고 이건 일 차적으로 보고 할 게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상방으로 충분히 오천오백 원 이상도 열려있는 충분히 알트장의 강세가 나올 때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좀 관심 종목 갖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매매 지금도 아직 늦지 않은 자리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스레스홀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스레스홀드도 지금 굉장히 가파른 기울기를 보인 이후에 크게 약세를 보여왔습니다. 가파르게 이 하락세를 좀 보여왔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좀 거의 횡보하다시피 누웠습니다. 이거는 거의 바닥을 다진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이 크게 변동성 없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고, 이 리스크 관리는 정말 되게 짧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오히려 지금처럼 지지되고 반등 살짝살짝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박스권 내 움직임 보이다가 오히려, 어, 알트장이 다시 불어올 때마다 이렇게 좀 상승할 수 있는, 이렇게 좀 굉장히 급등 패턴을 볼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관심 종목으로 제가 시바이누 말씀드렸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밈코인으로 거의 뭐 크게 상승한 적이 있었죠.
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올 초만 하더라도 굉장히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팔 개월 가까이 비트코인처럼 하락세를 보이면서 비트코인은 변동폭이라도 이렇게 컸는데 얘는 변동폭이 작으면서 쭉 내려왔어요. 그리고 굉장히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줄어듭니다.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눕습니다. 횡보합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가 도지 그 올리고 난 이후가 이쯤 되거든요. 이때부터 거의 도지코인 상승세 나타났었고 시바이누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는 오히려 지금 상승 방향을 튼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예, 지금 저항선, 지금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죠. 이백일선, 이백일선 맞고 지금 저항받고 있는 모습인데, 반대로 단기 이평선인 오십일선 녹색선은 지지받으면서 반등세 보이고 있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좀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하고 다시 지지되는 모습 보이죠. 예, 충분히 상승 여력 가능성 충분히 있다. 관심 종목으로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종목은 관심 있게 보는 종목 폴카닷입니다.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 개월 동안 횡보만 하는, 거래량이 급감하고 횡보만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반대로 올 초부터 지금까지는 낙폭이 좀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다가 횡보, 그 다음에 추세 전환하는 모습 보이죠. 폴카닷 같은 경우가 시총이 좀 작진 않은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면 상승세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다가 아니에요. 예전에 네, 이천이십 년도 때는 훨씬 더 육만 원 넘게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요번에 올 초에도 상승세를 보여왔지만 올 초에는 만 원도 안 되는 가격까지 올라왔었고, 오히려 요번 기회에 알트장 상승 나올 때 충분히 전 고점까지 달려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러면서 기대감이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난 방송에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우리 알트코인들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렸고요. 아직도 늦지 않았다, 충분히 기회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비트가 시작했다, 이제 불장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미 급하게 오른 비트 같은 경우에는 더 충분히 수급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기도 나올 수 있는 어, 구간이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코인 정보는 빠르고 빡세게 마하.